아, 오토바이가 많네요. 오토바이를 찾고 있는데요?
뭐가 폭발했어?
아, 잠깐만, 근데 저거 한 대가 아니라 저거 다다닥 붙어 있어가지고.
저렇게 되면 다 이제 화재로 인해 전소되죠.
아, 다 타지.
아니, 왜 저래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화재로 인해 당시 모텔에 숙박 중이던 25세 임산부가 연기에 질식해 사망. 숙박객 9명이 심각한 화상을 입는 등 엄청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방화 용의자는 바로 20대 여성 하이. 그리고 그녀가 이 모텔에 불을 지른 이유는 바로 자신의 남자친구가 그곳에 숙박하고 있었기 때문.
남자친구가 혼자는 안 있었나 봐요.
남자친구 호앙은 사촌과 함께 이 모텔에 묵고 있었다는데요. 그녀는 남자친구가 묵고 있는 모텔이 어딘지 샅샅이 뒤졌고 휘발유가 담긴 페트병을 가지고 와 모텔에 불을 지른 거라고 합니다.
아니, 딴 여자랑 바람 피운 게 아니네. 아니, 근데 이런 짓을 왜 저질러요?
그녀가 남자친구가 묵는 모텔에 불을 지른 이유는 바로 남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해서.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그녀는 울며 불며 남자친구에게 매달렸다고 합니다. 어떻게든 그를 붙잡고 싶었던 그녀는 그에게 너 나 책임져야 돼! 나 임신했다고! 라며 거짓말을 하기까지. 이런 그녀의 모습에 더욱 질려버린 남자친구는 그녀와 멀리 떨어지기 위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기로 마음먹었고 잠시 저 모텔에 묵게 된 거라고 합니다. 어떻게든 그에게 복수하고 싶었던 그녀는 저 모텔에 불을 지른 거죠.
Cái lúc mà đốt máy tính của em là em bắt đầu mới mới kiểu như là muốn muốn dừng ấy, thì em cũng thấy sợ, cảm thấy là người ta không giữ được bình tĩnh, thì em nghĩ là sau này cũng không đến được với nhau lâu dài được.
그런데 여기서 더욱 놀라운 점, 여자친구 하이가 유부녀였다는 사실.
아우, 남편이 있고 아이가 있다는 거죠.
네, 남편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편이 있다는 얘기죠. 남편이 있다는 거죠.
그녀는 버젓이 남편이 있는데도 불구 이 사실을 속인 채 남자친구를 사귀었다는 것. 남자친구 호앙은 그녀에게 이별 통보하는 그 순간까지도 그녀가 유부녀인지 전혀 몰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둘이 사귄 기간이 무려 4년.
아, 4년을 속였어요? 남편에게도 남자친구에게도.
그렇죠.
아.
그녀는 모텔에 불을 지른 뒤 결국 하루 만에 체포됐는데요. 법원은 그녀에게 살인, 재산 파괴 혐의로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결혼 사실을 숨긴 채 불륜을 저질러 놓고 내연남이 이별 통보를 하자 그가 묵고 있는 모텔에 불을 질러 애원 사람의 목숨을 빼앗은 유부녀가 삐뚤어진 사랑의 대막장극 최악의 치정사건 10위.